복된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가정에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아침에도 우리 찬송 한 곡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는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1절과 3절, 4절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주일을 보내고 또다시 삶의 터전으로 달려가는 월요일 새벽에 다시 한번 예배하며 하루를 맞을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모든 인생의 날들과 모든 거주의 경계에 연대의 끝을 정하신 하나님, 오늘도 생명 연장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를 예배하며 하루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겸손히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귀한 성도들의 마음에 성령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귀한 주님의 진리의 말씀 붙들고 순종하며 승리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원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3장 9절부터 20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9절부터 20절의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헬라어로 죄를 하마르티아라고 말을 해요. 그 뜻은 어떤 뜻이냐면 과녁에서 벗어나 있다라는 뜻입니다. 과녁에서 비껴난 화살은 점수를 얻을 수 없고 공허한 화살일 뿐이죠. 과녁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목표 내지는 목적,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뜻의 의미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죄는 뭐냐면 하나님을 부인하고 그분의 뜻에서 벗어나 있는 상태, 그리고 그로 인하여 행하여지는 행위들이 바로 죄인 것이죠. 오늘 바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인생들은 죄 아래 있다. 종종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 인생은 다 죄인입니다 라고 말을 하면 그 말에 심히 분노하며 경멸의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일면에는 아니, 왜 내가 죄인이야? 죄인임을 강하게 부인하는 거죠. 사람들은 선에 대해서도 그렇지만 죄에 대해서도 상대적인 기준을 가지고 그 경중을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몇 가지 선한 일을 더하고 조금 도덕적으로 선한 마음을 품고 있으면 자신은 다른 이보다 대단히 선하다고 평가를 하죠. 어떨 때는 다른 사람들의 탁월한 선행을 보면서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라고 추켜 올리기도 합니다. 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다른 사람에 비해서 악한 행동이나 악한 말을 더하고 도덕적으로 좀 더 불손하게 보이면 무거운 죄로 인식하고 심각한 죄인이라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나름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조금 더 종교적인 그런 사람들에게, 그래서 스스로에게 점수를 높게 매기고 있는 그런 사람에게는 오늘 바울이 말하는 모든 사람은 죄 아래 있다라고 하는 말을 더욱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바울은 단호하게 못을 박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 아래 있다. 여러분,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다라고 하는 그 말은 어떤 뜻입니까? 첫째로 모든 인생 가운데 의인은 없되 한 사람도 없다는 말입니다. 10절과 11절의 말씀을 볼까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우리는 어떤 행위를 의라고 말하고 그것을 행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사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의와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그 근본부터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요, 의라고 하는 그 개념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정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된 의가 되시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사람들은 의라고 평가할지라도 성경은 그것을 결코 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의인은 그저 조금 도덕적이며 조금 윤리적이며 조금 종교적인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대단히 종교적이며 윤리적이며 도덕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 밖에 있는 사람은 결코 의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믿음으로 서 있는 상태를 의라고 말하고 그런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범죄한 인생들 안에는 참된 의가 되시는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진짜 의가 무엇인가 깨닫는 자도 없으며 그러기에 의인은 없다고 들려주고 있어요. 타락한 자연인으로서 인간은 본성이 약하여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사실을 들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담은 범죄함으로 죄인이 되었고 그 이후의 모든 인생들은 이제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죄인으로서 의로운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또한 나가려 하지 않으며 참된 의가 무엇인지 깨닫지도 못하고 마치 도토리 키재기를 하며 엉뚱한 것을 의의 기준 삼아서 의를 평가하지만 사실 자신의 심판적 운명조차도 모른 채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죠. 인생 가운데 의인은 없되 단 한 사람도 없다. 이것이 성경이 선언하고 있는 인생에 대한 판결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다는 말은 또 어떤 뜻일까요? 둘째, 인생 가운데 선을 행하는 사람은 없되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12절의 말씀을 봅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런 사람들은 무엇이 참 의인지 무엇이 참 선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한 그 의의 과녁 또 선의 과녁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엉뚱한 방향으로 화살을 쏘면서 그것을 의라, 그것을 선이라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18장에 보면요, 한 관리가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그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을 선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적어도 내가 어떤 선한 것을 행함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십니까? 누가복음 18장 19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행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묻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은 보다 근본적인 그 사람의 문제를 드러내고 계세요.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예수님께는 그 선의 기준을 사람에게 대고 있는 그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를 지적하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선한 분이고 그분만이 선의 기준을 가지고 계신다 선언하고 계시는 것이죠. 즉, 선에 대한 인간적인 기준을 가지고 그것에 의해서 선한 행동이라고 생각하는 그 행위들을 한다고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며 진실로 선한 일을 통해서 영생을 얻는 그 기준을 제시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고 일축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인생 가운데 선을 행하는 사람은 없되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는 말은 선을 행하여 하나님의 선의 기준에 도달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말입니다. 왜 바울은 이렇게 인생 가운데는 진정으로 의인도 없으며 선을 행할 자도 없다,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단호하게 절망을 선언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 어떤 의로운 행위나 선한 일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이뤄보려고 하는 의도 자체에 그 싹을 잘라버리고 있는 것일까요? 바울은 이제 또 한 번 인간적인 의나 선에 대해서 정의하는 것, 그리고 인간적으로 의로운 일, 선한 일을 거론하는 그 자체를 원천 봉쇄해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다라고 하는 바울의 말은 또 어떤 뜻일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인생 가운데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사람이 없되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19절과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유대인들은 스스로 율법을 자랑하고 율법을 통해서 의를 이루고 선을 이루어 또 구원 얻을 것을 확신하면서 율법을 행하는 일에 모든 열심을 쏟았습니다. 물론 율법은 의로운 것이고 선한 것입니다. 로마서 7장 12절을 보면요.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율법은 하나님께서 정한 의와 선의 기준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의롭다 하심을 얻을 것을 확신하면서 또 그렇게 의로워지기 위해 율법에 열심을 낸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것은요, 저들이 율법을 행하면 행할수록 더욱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죄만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면 행할수록 율법이 정한 그 의와 선을 행할 능력이 없는 절망감에 더욱 좌절하게 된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실수가 무엇일까요? 유대인들이 율법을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한 것 자체가 실수입니다. 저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그 목적 자체를 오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저들을 의롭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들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요, 도저히 하나님이 정하신 그 의와 선을 행할 수 없고 그것을 의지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는 구원에 대해서 완전 절망적인 자신의 그 비참한 상태에 직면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까지 바울은 의와 선에 대한 그 인간적인 접근 자체를 원천 봉쇄해버리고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로움을 얻으려 하는 모든 시도에 대해서 아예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인간에게 없다는 완전 절망을 선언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 율법은 모든 인생을 사로잡아서 결국 모든 인생이 죄 아래 있다는 것을 선언하며 피할 수 없는 완전 절망으로 몰아가는 것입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아 철저하게 죄인됨을 직면하게 함으로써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또 다른 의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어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의 기준을 가지고 선하고 의로워지려는 엉뚱한 착각, 율법을 지킴으로 의로워질 수 있다는 엉뚱한 착각을 다 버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바로 그 의와 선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그 의와 선을 믿음으로 그분의 의를 나의 의로, 그분의 선을 나의 선으로 붙잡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을 행할 능력도 의를 행할 수 있는 능력도 없는 오직 율법 아래서 죄인된 모든 인생들이 붙들어야 할 복음, 또 붙들 수 있는 유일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어 구원을 얻는 바로 그 복음뿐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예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정직하게 그것을 나의 믿음으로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군요. 내게는 선할 능력이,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의를 찾을 수 있는 능력도 또 의를 행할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주님, 율법 아래서 정죄함을 받아 심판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고 하는 내 인생의 실체를 가르쳐 주신 주님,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께서 오신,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 영생 얻는 이 복음을 나의 믿음으로 받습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이 복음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그 주님을 향한 또 그 복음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주님 앞에 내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에 아름다운 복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출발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인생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는 이도 없고 하나님의 의를 구할 수도 없고 또 아버지 찾는다고 해서 그것을 행할 능력도 없는 심히 죄된 우리들의 실체를 알게 하심을 감사해요. 하나님, 율법 아래 모든 사람이 심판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 이제 하나님 아버지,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율법 외에 또 다른 의, 또 다른 선을 보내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의로우신 예수님의 아버지 주여 그 십자가 희생과 그 부활의 능력을 나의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영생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 하나님, 이 귀한 복음을 나의 자유한 복음으로, 나의 아버지 영원히 붙들 나의 푯대와 나의 영원한 노래와 찬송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복음이면 충분한 완전한 그 복음을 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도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힘차게 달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달려가는데 모든 생명의 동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한 바로 그 복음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이 아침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복음, 우리가 영원히 따르고 또 붙들어야 될 그 주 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끝까지 승리하며 해가 맞도록 찬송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 아멘.